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의 모습이 첫날보다 어제가 더 아름답고 오늘은 더 아름다운 데서 존경스럽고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더 넘치는 것 같습니다. 아마 평생의 금식을 궁식하고 금식하고 달라요. 궁식은 때를 못 찾아 먹어서 궁식이고, 금식은 먹을 거 앞에만 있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안 먹고 지나는 것이 금식인데, 오늘 궁식했습니까? 금식했습니까? 그렇죠. 예, 하나님은 기도 중에도 더 오리지널 노란 자유같이 달걀에 아주 중요한 기도가 이 금식 기도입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금식하면서 또 뭐 했어요?
이 생애에 평생 잊지 못할 여러분 아름다운 일을 했어요. <clears throat> 어떤 분은 예수 믿고 한 사람도 전도 못 해보고 예수 믿고 한 번 말을 못 해보고 살다가 죽는 사람, 그 보통 기적이 아닙니다. 그게. 응? 그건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 우리 복음은요 꼭 릴레이 경주와 같아요. 경주할 때 막 앞사람 받아가지고 또 내가 또 딴 사람 넘겨주고 그래서 경주하죠. 근데 딱 받아가지고 딱 하고 내 혼자 이렇게 있으면은 이 전달이 안 되는 것이 얼마나 큰 범죄고 가운지 몰라요. 우리가 복음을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를 흘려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 구원해 주신 이 얼룩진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신 주님의 피를 비롯해서 수많은 순교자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피를 흘리고 순교를 당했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원형극장, 로마의 극장에 신앙을 지키다가 밥이 돼가지고 뜯어먹히고 또 끓는 물속에 집어넣기도 하고 히브리서에 있는 대로 때로는 톱으로 물을 산 사람을 켜가지고 죽이기도 하고 때로는 짐승 가죽에 싸가지고 햇빛에 해놓고 바싹바싹 말려가지고 굶어서 그 여러 날 동안 고통을 당하게 해서 죽기도 하고 총칼에 맞아 죽기도 하고 그러면서 순교를 당하면서 신앙을 지키고 또 때로는 카타콤 캄캄한 굴 속에 들어가서 신앙을 지키고 기도하다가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순교를 당하면서 이 복음을 오늘 우리에게까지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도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성경에 보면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화가 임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주님이 교회에 여러분과 나에게 가장 크게 주신 명령이 뭐냐면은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전도하느라고 오늘도 금식하면서 우리 귀한 우리 학생들이 정말 오늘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응? 정말 내가 만난 예수, 내가 믿는 예수, 내가 받은 구원, 안 믿는 사람을 전하기 위하여 금식하면서 우리가 시카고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것은 하늘나라 다 촬영해놓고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하나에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성경이 뭐라고 했어요? 너희가 사람들 앞에 주님을 아노라고 하면 하나님도 천사들 앞에서 내가 아무개아무개를 안다고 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사람 앞에서 나를 모른다, 예수님 몰라요 그러면 예수님도 천사들 앞에서 아무개 모른다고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전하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내가 여러분들 참 감사한 것은 미국에 사니까 영어를 통해서 공부하고 또 영어권에서 사니까 한국말을 이렇게 쓸 시간이 잘 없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한국말을 우리나라 말을 알아듣게 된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또 지금 조금 못 알아들어도 걱정하지 말고 조금 이제 자꾸 목사님 말씀 듣고 하면은 이제 한국말을, 우리 한국 사람이잖아요. 우리 미국에 살아도 우리 아메리칸이에요, 코리안이에요? 네, 아메리칸 코리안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까지나 한국 사람이에요. 근데 또 나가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세례를 주는데 왜 성령으로 세례를 주느냐? 자, 육으로 태어난 우리를 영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육신은 하늘나라를 얻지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다고 성경이 말씀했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죽으면 육체가 천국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잘생기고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지위가 권세가 있어도 사람은 흙에서 와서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사실은 귀한 것이 이 육체가 아니거든요. 귀한 것은 우리 영혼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 누구냐? 부모 없는 고아들 아니에요. 또 자식 없는 부모 아닙니다. 직업이 없고 또 몸에 지체장애자 그 절 아니에요. 가장 불행한 사람은 예수 안 믿고 지옥 가는 사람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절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모든 죄를 담당해 주신 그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인간의 모든 죄를 회개하는 대로 다 용서받고 하나님 백성으로 인침을 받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반드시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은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다 주셨어요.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성공하게 돼요. 지금은 너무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의 전문화 시대의 전문. 한 가지만 잘하면 성공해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뭔가 한 가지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축복해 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가 물러가고, 예수 이름으로 환난이 물러가고, 예수 이름으로 근심이 물러가고, 예수 이름으로 불행이 물러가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모르는 사람이다. 도둑놈같이 강도같이 보이고요. 응? 또 권세가 높으면 굉고한 것 같아도 권세가 높으면 언제나 떨어질 때가 있어요. 하야하고 나면은 우리나라 국회의원 했던 분들은 막 한때 큰소리 치다가 국회의원 딱 끝나면 아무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막 어디 가서 먹고 살아 용서해주고 사랑하고 그리고 이해해주고. 자, 우리 옆에 분에게 내가 모든 걸 이해하겠습니다 하고 인사해보세요. 내가 모든 걸 이해하겠습니다. 이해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평화를 주는 거예요. 아멘. 전부 볼펜 하나, 손수건 하나, 바늘칠 하나, 무슨 뭐 티 하나, 뭐 모자 하나, 전부 이렇게 사요. 우리 한국 사람은 다 주세요. 한 박스 주세요. 몽땅 다 드릴까요? 그 한국말 배워가지고요. 어? 그래 막 손이 커요, 한국 사람. 어? 그래서 이제는 일본 간판보다 한국 간판을 더 크게 많이 붙여놨어요. 어른들 중에 미국말이 다 안 나오면 막 한국말 막 하고 있어요, 한국말로. 뭐 지가 영어, 한국말 못하는 내가 영어 못하는 많이 마찬가지고요. 응? 저 어려운 말을 우리 쓰는데, 그렇죠? 예, 절대 학교 가서도 기죽지 말고, 키 크다고만 좋은 거 아니에요. 우리가 제일 안 맞아요. 그리고 뭐 눈도 크다고, 저도 옛날에 필라델피아에서 공부했는데요. 옆에 있는 미국 저 친구가 얼마나 눈이 큰지 한번 끔뻑 끔뻑하면요 꼭 샀다 올렸다가 내렸다 얼마나 큰지. 응? 그런데 한 번은 그 중요한 강의를 하는데 날 보고 물어보는 줄 알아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래도 다 보이는 거 물어보는 거예요. 굉장히 신기한가 봐요. 자기는 이만한 데다가 엄청 이만한 데다가. 응? 그런데 우리 한국 눈이 얼마나 매력이 있는지 아세요? 응? 정말 먼지도 덜 들어가지고 응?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리고 우리는 코도 착장하잖아요. 이만한 뚝뚝뚝 뭐예요? 응? 그래서 우리는 지금 주께서 쓰시다 주께서 쓰시다 하시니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목사님 만나뵙기가 굉장히 어려운 분이고 또 함부로 누구나 만날 수도 없는 그런 분인데 우리 나이스크를 너무나 사랑해 주시고 나이스크 또한 목사님이 나이스크라는 이름은 붙이지 않았지만 평생 나이스크에 주장하는 이 사상을 그대로 이 신앙을 이분이 지켜오셨기 때문에 우리 나이스크 얘기를 드렸을 때 아주 금방 바로 이것은 내가 예전부터 했던 것이다 라고 말하실 만큼 이 나이스크라고 하는 예배 회복 운동 또 나이스크라고 하는 예배를 사랑하는 그 마음은 저보다도 더 뜨거우시고 또 저보다 더 경륜이 많으시고 저보다 또 앞으로도 더 많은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 나이스크 미션센터, 나이스크 movement의 president 또 총재님으로 세워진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꼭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 나는 앉아서 아유 목사님이 그냥 어린아이 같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서 그저 이렇게 어린아이가 그냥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순수하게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것인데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통해서 얼마나 여러분을 목사님 사랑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여러분을 사랑하는지를 믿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이 강제적으로 했든 여러분이 싫든 말든 할 것 없이 붙들어다가 여기다 놨는데, 여러분들 오늘 금식했잖아요. 아까 우리 총재 목사님 얘기하셨잖아요. 금식했다. 이 금식을 하고 전도를 했는데 오늘 너무 출애굽이 심했다고 내가 보고를 받았어요. 그래서 내려가지고 기도 잠깐 하고 그냥 이렇게 좀 다니다가 그냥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러면 그렇게 됐다 할지라도 이것을 시도했다는 게 너무나 놀라운 역사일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이 시카고의 청년들 5,000명이 저 시카고 시내에서 전도하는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